자, 이번 영상에는 접선의 방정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선의 방정식. 자, 우리가 접선이라고 하면, 자, 이 곡선에 접하는, 자, 접선. 자, 한 점에서 만나는 선을 우리는 접선이다. 이렇게 우리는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럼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우리 앞에서 배웠지? 미분 계수가 어떻게 돼? 접선의 기울기였어. 자, 그래서 에프 프라임 에이는 접선의 기울기. 자, 그럼 우리 접점과 접선의 기울기가 있다면 접선의 방정식 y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f prime a x 마이너스 a. 자, 이렇게 우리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다 이거죠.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접선을 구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접점입니다. 접점. 알겠죠? 자, 지금 얘기하는 접점. 요것을 구해야, 접점을 구해야 우리는 문제를 풀 수가 있다는 거야. 자, 접점을 구하지 않고서는 문제를 풀 수가 없다. 자, 제일 중요한 거, 오늘 배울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접점입니다. 알겠죠? 자, 그럼 접선의 방식을 구하는 방법, 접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다. 자, 제일 중요한 게 접점이라 했어. 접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으면 기울기를 구하려면 미분을 해서 a를 넣어야겠지. 접점에 x좌표를 넣어서 기울기를 구하고, 자, y에서 y좌표를 빼고 f prime a x 마이너스 a. 자, 이렇게 해서 접선의 방식을 바로 구할 수가 있다는 거야. 자, 접점이 주어지면 굉장히 간단하겠죠. 그지? 자, 그럼 이번엔 기울기가 주어졌어. 기울기가 주어졌다면 우리 어떻게 돼? f prime 알파가 m임을 이용해서 알파를 도로 구해야 되는 거야. 자, 기울기 미분한 다음에 미분한 게 기울기다. 이렇게 해서 알파를 반대로 구해서 접점을 구하고 그 다음에 식을 완성하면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뭘 구해야 돼? 접점을 구해줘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 중요한 거, 곡선 밖에 한 점이야. 자, 우리는 뭐가 중요하다 했어? 뭐가 필요하다 했지? 접점이 필요하다 했어. 근데 우리 곡선 밖이니까 외부의 점이란 말이야. 곡선이 이렇게 있는데 외부의 점이야. 자, 그럼 외부 점이니까 우리 접점을 몰라. 기울기도 몰라. 자, 그래서 우리는 접점의 좌표를 미지수로 놔두겠다 이거지. 자, 그럼 접점의 좌표를 미지수로 놔두고 우리는 어떻게 식을 적을 수가 있겠죠? 에프엑스도 적고 그 다음에 에프프라임 엑스도 적고, 자, 이거 다 적었어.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이 점을 대입하는 거야. 엑스와이에다가 대입을 해서, 자, 대입을 한 다음에 어떻게 t값을 구하고 t를 바꿔서 적으면 끝나는 거지. 자, 요거는 조금 더 복잡하지, 그지? 뭐가 중요하다고? 접점. 지금 벌써 몇 번째 얘기하고 있어. 자, 그럼 접점의, 접선의 수직인 직선의 방식. 자, 수직이다. 수직이면 뭐야? 기울기 곱이 수직이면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 자, 그래서 마이너스의 역수다 이렇게 우리는 생각해야겠지? 그죠? 자, 접선의 기울기를 구한 다음에 수직인 기울기 마이너스 f prime a분의 일 구해서 바로 식을 완성해버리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이번엔 두 곡선에 동시에 접하는 직선이다. 자, 동시에 접한다는 건 접점이 같다. 자, 그 말이 뭐야? 접점이 같다, 함수값이 같다. 자, 뭐? 접점이 음, 같다. 자, 이 말이야. 접점이 같아야 돼. 자, 똑같은 A 값을 넣으면 B 값이 같이 나와야 된다. 자, 그리고 기울기도 같아야 된다. 기울기도 같다. 이 말이야. 자, 접점도 같고 기울기도 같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번엔 만나면서 수직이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요거 하나가 바뀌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자, 지금 여기서 우리 하는 거, 자, 이번 영상에서 나온 거 제일 중요한 게 뭐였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접점이 필요하다. 자, 여기 제일 중요한 거야. 알겠죠? 자, 그거 하나만 우리가 머릿속에 기억을 해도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성공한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럼 다음 영상에 넘어가서 문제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